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칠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 비가 오다가 지금은 또 비가 안 오네요. 오늘 그 세 시 반에 인터뷰 예약이 있었잖아요. 아, 인터뷰 다 끝내고 문자가 오면은 프리미엄 기사를 이렇게 수행을, 아, 뭐 교육이라든가 뭐 이런 거 체크체크 하면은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직은 문자가 안 왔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뛰는 이유는 집에서 좀 편집을, 어제 영상 편집을 좀 늦게 했어요. 아, 어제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집에 들어가고. 그래서 인터뷰 끝나고 영상 편집하고 어, 뛰대고 있는데 이 콜이 들어왔습니다. 어, 식사동 가는 콜이고요. 법인 콜. 차마 제낄 수는 없겠더라고요. 이거 제끼면은 또 몇 시간 동안 여기서 대기할 것 같아서 빨리 주는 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서 뜬 콜이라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따가 콜 수행하고 식사동에서 뵈시죠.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여섯 시 이십사 분이고요. 여기 식사동, 아, 위시티? 여기 아파트는 아예 처음 와봤는데 너무 쾌적하네요. 나무들도 울창하고 좀 비싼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잘 왔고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오, 식사동은 진짜 오랜만에 들어오네요. 이거 영상 제가 올리기 전에 한번 와보고 거의 와본 일이 없었던 식사동인데, 아, 그리고 영상 얘기하니까 어제 영상에는 일산 안 온다 그랬는데 결국엔 또 일산을 와버렸습니다. 에이? <laughs> 일단 그래도 지금 초저녁이니까 어, 빨리 어디로 이동을 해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 식사는 하셨습니까? 식사동은 식사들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 콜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 풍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풍동으로. 아니, 딱히 뭐가 없네요. 지금 포이동, 포이동 가는 거 잡았고요. 아, 사만 원. 음, 조금 뭐 탐탁진 않은데 강남이니까 아, 가는 게 낫겠죠? <laughs> 강남으로 후딱 이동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아, 이 와중에 연락 두절이 되었습니다. 으, 짜증난다, 짜증나. 거의 다 와가는데 계속 전화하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이 두절이 되었고요. 일단 조금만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여기서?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 분이고요. 호사다마라고, 야, 풍산역 이 앞에 먹자가 또 있나봐요. 여기서 금곡동 가는 게 칠만 천 원 카카오로 돌아왔습니다. 요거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뭐 좋네요. 호사다마에 호사다마. 뭐 <laughs> 이따 보시죠. <laughs> 그 시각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완전 난리가 났네요. 로지는 엄청 콜이 많습니다. 여기서 빨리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뿅! 시간 아홉 시 반이고요. 충북 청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충북 청주, 청주 봉명동. 하! 청주로 드디어 한번 가보네요. 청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청주, 청주. 와우, 모르겠다. 가보자. 지금 시각 열한 시 이 분이고요. <laughs> 청주입니다. 어, 청주, 청주. 어, 동탄. 동탄 육만 원. 아, 육만 원. 동탄 육만 원에 가야 되나요? 삼 점 일 킬로미터에 동탄 육만 원이네요. 일단은 여기서 콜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전드 한번 찍어보죠. 가자, 가자! 화이팅! 지금 시각 열한 시 조금 넘었고요. 여기 흥덕구청 먹자 쪽으로 움직이다가 이 콜을 잡았습니다. 바로 따당이죠. 수원 따당. 수원 따당 따당. 예, 요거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정도 거리긴 한데, 아우, 바로 올라가야죠. 아, 기분 좋네요. 어, 청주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청주는 사랑이에요. 자, 행복하네요. 일단은 빨리 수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수원 율전동에서. 율전동은 별로긴 한데 아무튼 뭐 살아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일단 <laughs> 수원에서 뵈시죠. 네, 지금 시각 열두 시 사십구 분이고요. 여기는 율전동입니다. 어, 장거리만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지금 힘드네요. 어, 얼굴 개기름 뜬 것 봐. <laughs> 어, 장거리 겁나 뛰었어. 자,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단은 저기 성균관대역 쪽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는 더 바랄 것도 없이 복귀콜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정말 청주는 사랑입니다. 와, 청주에서 따당을 칠 줄이야. 다음 기회가 있으면 또 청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피곤하네요. <laughs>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한 시 오십이 분이고요. 여기 삼산 미래타운 이 단지에 갑자기 나타났죠. 아, 왜냐면 아까 그 율전동에서 내려서 키포도 타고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천천동 바로 옆에 아파트에서 내려오고 있다가 바로 옆에 아파트에서 어, 불러가지고 부랴부랴 뭐 콜 수행하느라 또 고객님도 바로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어, 그거 수행하느라 좀 영상도 못 찍고 바로 왔습니다. 네, 요 콜을 잡고 온 거고요. 어, 경유가 뭐 가는 길에 있다길래 경유 그냥 누르고 왔어요. 근데 진짜 가는 길이긴 했어요. 근데 이제 <laughs> 천 원밖에 안 나오네요. <laughs> 천 원 좀 더 나왔고요. 음, 여기서 이제 어디로 움직여야 될까요? 복귀콜, 복귀콜. 복귀했죠? 인천으로 들어왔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 말은 여기 밑으로 다시 인천 밑으로 내려가는 거, 뭐 연수동, 뭐 남동구, 미추홀구 줬으면 좋겠네요. 여기도 아파트에서 꽤 많이 나오는 그 삼산동입니다. 삼산동 아파트 콜이 꽤 많이 나오는 데인데, 일단은 이제 인천 밖으로 나가지 않고 잔잔바리로 해가지고 어, 지금 애매하게 지금 몇천 원 모자라요. 삼백 케이를 하려면은. 그래서 한 콜만 더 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오늘 진짜 몇백 킬로를 탄 거예요 도대체. <laughs> 어우, 장거리만 겁나게 탔네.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laughs> 어우씨. 네, 지금 시간 세 시 오 분이고요. 아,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신중동까지 움직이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비가 막 오더라고요. 키보드 타고 가고 있는데 이 콜이 떠가지고 또 요거까지 더 쭉 더 오고 있었는데, 어, 어휴, 비에 다 젖었습니다. 머리 다 젖은 것 봐. 아, 어떡하면 좋아. 일단은 요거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따 보시죠. 주안. 네, 지금 시각 세 시 사십오 분이고요. 여기는 주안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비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머리 젖은 것 봐요. <laughs> 여기 오신 분은 저랑 한 살 차이인데 뭐 되게 열심히 산다고 뭐 기특하다고 또 오천 원을 더 주시네요. 아, 삼만 원 받았고요. 아유, 오늘도 요렇게 깔끔하게, 예, 집도 복귀하고 이제 네 시쯤 되면은 택시 타고 집에 들어가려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할증 풀리면은 이제 택시를 타고 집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뭔가 장거리만 겁나게 타고 진짜 청주 처음 가봤는데, 아, 청주 괜찮네요. 청주 괜찮은 것 같아요. 청주 괜찮았고 진짜 오늘 장거리만 얼마나 많이 탄 건지 큼직큼직하게 진짜 많이 탔던 것 같아요. 오늘 뭔가 나름 뿌듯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정말 비 오, 이제 마지막 지금 시간에 비 오는데 고생하시는 분들도 안전 복귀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